어, 여보세요? 말씀하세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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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우주야, 놀라운 소식이 있어.
내가 너 차단했는데 어떻게 연결했지?
코아벨리에서 선사시대 동굴벽화가 발견됐는데 아키온스톤을 묘사한 것 같아.
정말?
정말?
첫 번째 그림 문자는 메탈리온이야. 두 번째는 아키온스톤을 묘사한 거야. 안타깝게도 자료가 이것뿐이야. 해석하려면 정보가 더 필요해.
걱정 마. 우주랑 내가 포르투갈에 갈게. 가서 나머지 그림 문자들을 스캔한 다음 너한테 보내줄 테니까 네가 해석해서 뜻을 알려줘. 괜찮지?
좋아. 나도 도울 테니까 필요한 건 뭐든 말만 해.
으아, 잠깐만! 벌써 출발하면 어떡해! 제발 진정해!
이리야!
어머! 이거 속도 어떻게 늦춰? 나 멀미날 것 같아!
진정하고 고삐를 좀 풀어줘. 너무 팽팽하게 당기고 있어.
으, 팽팽하지 않거든!
<laughs> 우주야, 지금이라도 나한테 오는 게 어때?
싫어! 난 괜찮아! 포기하면 아무것도 못 배운다고!
우리가 찾던 동굴이 저 앞에 있어. 시간 낭비할 여유 없어.
우와, 굉장하다! 우리 빨리 내려가 보자!
어?
어? 우와!
어?
으아, 너 왜 이래? 나 아직 저기서 볼일 안 끝났어! 으아!
야! 어, 여기로 돌아왔네.
아우.
내가 유물 도둑들을 몰라봤어.